안녕하세요, 국밥인 여러분들. 저는 이제 지금 춘천에서 집으로 가는 도중에 횡성이라는 단어를 딱 보자마자 제가 딱 떠오르는 게 한우였습니다. 근데 제가 한우 고기를 뜻한 건 아니고 해장국. 그러니까 뭔가 한우 곰탕, 한우 해장국. 근데 제가 솔직히 원래는 그 곰탕을 좋아하는 데가 하나 있어요. 소머리 국밥하고 비슷한 곳이 하나 있는데, 근데 오늘은 운동장 해장국이라는 데가 여기 딱 떠가지고 빨갛더라고요. 내장탕 같아요. 그래서 내장탕인데 흰색으로 나오는 것들이 많잖아요, 곰탕처럼. 근데 여기는 딱 그 뭔가 빨간 그런 거더라고요. 그리고 리뷰도 너무 좋고 엄청 그 동네 현지에서 유명한 데 같아요. 왜냐면 홍보도 안 하시죠. 그리고 간판에 벌써 주차하지 말라고 뭔가 엄청나게 유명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와서 여기 해장국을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. 운동장 해장국. 뭔가 이름부터 딱 뭔가 이름에서부터 찐맛집 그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? 제가 이런 거를 또 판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DNA가 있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서 진짜 어저께 술은 많이 안 먹었어요. 그렇지만 솔직히 술 먹었다고 해장합니까? 그냥 속 뜨끈뜨끈하게 하는 게 해장이거든요. 해장 의미 별거 아닙니다. 술 푸는 게 아니고 그냥 하루 시작을 푸는 그런, 말 너무 잘했네요.
개소리 집어쳐!
또 오늘 하루 시작을 푸는, 하루의 속을 푸는, 하루 시작을 푸는 그런 이제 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국밥인 여러분들, 진짜 장마 끝나니까 바로 여름입니다. 운동장 해장국. 왜 운동장 해장국이지? 여기 사장님이 보디빌더라시라는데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운동장이라고 하셨나? 6시부터 5시까지입니다. 시간. 매주 화요일 정기. 안녕하세요. 한우 내장 해장국 하나 주세요. 특으로 부탁드릴게요. 네네. 아이고, 코로나인데 잘 되시면 좋죠. 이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곳이네요. 사장님 엄청 친절하세요. 맛은 없는데 많이 파신다고 하시네요. 이게 무슨 말씀인지. 한우 가격이 많이 인상해서 한우 해장국은 못 파나봐요. 여기 사장님이 이제 축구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 축구를. 인터넷에서 보니까 보디빌딩을 하셨다고 하는데 부부가 운영하시는 것 같습니다. 사장님 부부께서. 사모님이 요리하시는 것 같고요. 와, 씨.
다 먹었습니다. 엄청 얼큰해요. 대박이다, 진짜. 다 미쳤어.
맛있게 잡수세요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.
사장님 너무 신기하네. 약간 이렇게 콩나물을 조림 좋아하면 너무너무 좋아요. 콩나물 된다고 하고 진짜 수제비에 콩나물 먹으면 딱 좋아요. 실내가 엄청 칙칙해요. 근데 그래도 여름에 하나도 안 나고 너무 칙칙해요.
숭늉으로 마무리하니까 확실히 필요 없네요. 해장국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무리하는 건 회를 그냥 물로도 물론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숭늉 마무리가 훌륭하더라고요. 저는 항상 국밥은 무조건 공깃밥이라는 그런 어떤 노포 딜레마, 어떤 노포 이런 보다가 이게 정성스러운 어떤 이런 횡성에서 먹는 바로 정성으로 음식. 아유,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저 이렇게 어디 이렇게 관광 와서 뭐 먹고 나서 이렇게 맛있다는 말을 진짜 안 하게 되는 것 같은데, 여기는 진짜 뭔가 그 사장님이 친절해서 그런지 더 맛있다는 말이 나오는 곳이네요. 그래서 제가 원래는 그 국밥에다가 물론 해장국 맛있었어요. 근데 해장국은 그냥 어디서 많이 먹어본 약간 그런 녹진한 국물의 맛이었었어요. 그리고 양도 많고 뭐 그러니까 군더더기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돌솥밥, 저는 그 국밥에다가 돌솥밥 나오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약간 너무 약간 뭐 장사의 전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왜냐하면 저의 생각에서는 국밥과 돌솥밥 그렇게 잘 맞는다 생각 안 들거든요. 예를 들면 저기에 뭔가 여러 가지 바꿔 먹을 수 있는 반찬들이 좀 나왔다 이러면 좀 이해가 되지만, 조금 그냥 저렇게 돌솥밥만 나오면은 그냥 밥에다 힘 좀 줬겠거니라는 그런 정도입니다. 근데 여기는 왠지 모르겠는데 이 돌솥밥 먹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빨간 국물이어서 그런가? 그러니까 뭔가 그 돌솥밥을 먹는 기분이 너무 좋았고, 이 빨간 걸로 해장하고 나면 입이 텁텁하고 약간 칼칼하잖아요. 그거를 뭔가 약간 숭늉으로 뭔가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는, 입가심할 수 있는 그게 되게 느낌이 좋더라고요. 지금 그래서 약간 마음이 편안한데, 그래도 해장국 먹고 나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꼭 먹어야 되는구나. 그래서 제가 바로 여기 인근에 있는 투썸플레이스 카페를 왔어요. 숭늉 마무리도 다 필요 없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무리가 최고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요즘 코로나라서 많이 힘드시죠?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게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저도 다시 또 조심해야겠어요. 여러분들 좀 힘내시고요. 제가 뭐라 응원드리는 게 이게 힘이 될지 모르겠지만 잘 이겨내 봅시다. 저희 다 모두 다. 그럼 오늘도 국밥하세요.